여전히 건강식을 연구하고 만들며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 중이라는데요. 세월의 맛이 담긴 된장과 부드러움을 더해줄 두부, 멸치가루를 넣고 볶아주면 밥 한 끼 뚝딱 강된장 완성입니다. 푹 쪄낸 호박잎과 찰떡궁합인데요. 그런데 어째 뭔가 허전한 상차림.
밥이요?
아직 비법 하나가 더 남았다고요?
이게 이제 발아 현미를 만드는 곳인데요. 현미에다가 물을 줘서 싹을 틔우는 거예요.
요 발아 현미로 밥을 짓는답니다.
현미 발아쌀은 천연 영양제예요. 밥이 아니고.
일반 현미보다 부드럽고 영양가도 풍부한 발아 현미밥까지 더하면 환절기 건강을 책임질 가을 밥상이 완성됐습니다.
토란탕 왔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아, 깨양하고 네.
진짜 맛있어요.
고소하고 소화도 잘 되겠어요.
고수의 손맛이 담긴 건강식은 지인들 사이에서 인기 만점.
고소하고요. 토란이 이렇게 포근포근해요.
많이 넣고 강된장도 좀 많이 넣고 이게 짜질 안 하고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랬고
한 입 크게 싸먹으면 가을을 통째 먹는 느낌.
너무 맛있어요. 그냥 시골 우리 엄마가 해주던 그 맛입니다. 바로 저 시골에서 살았거든요.
이렇게 건강한 음식은 맛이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어, 제가 한 오늘 이 방식대로 어, 따라서 한번 여러분도 해서 드시면 뭐 건강에도 좋고 또 맛도 있고 절대 맛없지 않아요. 아주 맛있습니다.